삼성과 엔씨 경기 오늘 사 대 삼 한 점 차로 마무리가 됐는데, 아, 경기 끝까지, 어, 정말 치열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음.
그래도 삼성 팬분들이 좀 그래도 가장 좀 안정적으로 좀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원태인이 우리가 알고 있던 원태인으로 돌아왔고
음. 맞아요.
음.
또 김재윤 선수가 무실점으로 세이브를 했다.
음. 음.
이게 좀 가장 크게 좀 보여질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원태인 선수가 정말, 어, 한참 좋았을 때의 느낌을 좀 보여주더라고요.
음.
오늘 전체적으로 육 이닝 일 실점을 하면서 팀의 승리의 발판을 만들었고 본인도 시즌 팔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오늘은 예, 한 점만 딱, 어, 오 회에 허용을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피칭을 보여줬어요.
아, 맞습니다. 우리가 알던 뭐 원태인 선수로
음.
음.
돌아왔고 그리고 또 목지훈 선수도 뭐 오늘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지만 최근에 계속해서 사 이닝 이상 투구가 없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렇지만 오늘은 확실하게 좀 오 이닝 이상 투구를 좀 보여줬고 원태인 선수가 마지막에 이제 박건우 선수를 탈삼진 잡고 나서 아, 그 모습이 좀 오늘
음.
음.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네.
간만에 그 원태인 선수가 삼진 잡고 그
네.
네,
세레모니 하는,
포효하는 모습. 음.
맞아요.
네, 원래 세레모니가 많긴 한 편인데 간만에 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렇게 세레모니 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오늘 한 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그건 뭐 경, 그것도 병살타 과정에서 한 점 내준 거니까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보여주면서 원태인 선수가 오늘, 어, 경기 초반을 이끌어줬고요.
네. 음.
특히 아, 제가 어제 그 복귀전을 보고도 깜짝 놀랐는데, 예, 김지찬 선수 오늘도
음. 어.
아,
뭐 발군이었습니다. 발이 안 보여요.
어, 오늘, 오늘 그 두 명의 또 그 쌕쌕이들이
예. 음. 색색이
테이블 세터.
어, 뭐, <laughs> 뭐, 해집,
성윤이, 지찬이.
네,
네, 뭐 헤집고 뛰어다니고, 아, 근데 삼성은 확실히 이 두 선수가 앞에서 이렇게 좀 해줘야,
예. 아유.
맞아요.
예, 좀 잘 됩니다.
사실 저 이 두 선수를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뭐 저랑 신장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 뭐 이런 얘기 할 입장은 아닌데 뛰어다니면 되게 귀여워요.
귀여운데 상대팀 입장에서 무서워요.
예.
<laughs>
네.
오히려 안 뛰는 게 귀여울 수도 있어.
아, 맞아요.
그냥 서 있을 때가.
그렇죠.
어.
아,
아니, 애, 애기 키워봐서 알잖아요.
어.
막 뛰어다니면 막 잡으러 다니면 진짜 힘들거든요.
아 그리고 삼성 선수단의 이제 고참 선수들은 정말 귀여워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음.
해요.
네.
제가 고참으로 있어도 저는 이 선수 약간 들고 다녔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오,
그러니까 하나씩
예.
들고 다녀.
이렇게.
왜냐면 전 투수 입장이고 타석에서 워낙 잘해주고
<laughs> 그치.
어.
뭐 외야 수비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들고 다닐 수밖에 없고 잘하면 볼 한번 꼬집고 싶고
그렇죠.
<laughs>
엉덩이 한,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싶고 약간 이런 느낌의 귀여움을
음.
음.
가지고 있는 선수고 그리고 또 열정이 느껴지잖아요.
음.
음.
그러면 투수 입장에서 고마울 수밖에 없어요. 예.
이 두 선수를 묶어서 뭐라 그런다고요?
지금 댓글에 많이 나오겠죠.
예.
네. 삼팔오팔라고.
아, 그, 그거죠.
아,
저기, 저기 찰리의 초콜릿.
네. 네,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네.
거, 거기 나오는 친구들. 휴그랜트가 이렇게 했던.
네.
예.
좀 귀여운 친구들 이렇게 묶어서 부르는 것처럼.
예. 아니, 근데 진짜, 어, 삼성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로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오늘도 뭐 김성윤 선수 뭐 삼 루타를 두 개 치는 게 이 한 경기에 두 개 나오는 건 쉽지가 않잖아요.
음. 아, 대단합니다.
지금 삼 루타 기록이 어제 정수빈이 통산 아흔 개를 때려냈거든요.
어, 그 맞지.
네.
거기도 많이 쳤네.
아흔 개도 어마어마한 게, 삼 루타가 사실 뭐 일 년에 많아봐야 뭐 다 일곱 개, 다섯 개 이
음.
네.
언저리니까 굉장히 많은 건데, 정수빈도 대단한 기록인데 한 게임에서 두 개, 두 개는 진짜 대단한 거죠.
음. 어.
예.
어. 아, 엔씨가 또 삼 타가 많네.
음. 아, 그쵸. 예, 엔씨가 많아요.
박민우, 김주원.
아, 요새 보면 이, 여기다가 지금 그, 저, 저기 누구야? 최원준도 삼 루타를 많이 때려요.
어, 아, 최원준도 지금 엔씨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경기 시작하자마자 제 그 중계했던, 제가 네 게임 중계하고 왔는데 그 중에 두 게임이 일 회에 두 점씩 났어요.
어.
그러니까 어, 저기, 어, 김주원이 삼 루타 치고
어.
네.
최원준 삼 루타 한 점.
음.
아.
뭐 그리고 땅볼 타점 바로 시작 두 점.
그럼 뭐 쉽게 이제 점수를 낼 수
음.
그치.
있는, 그리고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또 컨택도 좋은 선수들이기
그러니까요.
음.
때문에 뭐 삼 루타가 뭐 나오는 것도 나오는 건데, 어, 투수 입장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삼 루타를 맞고 그냥 뭐 한 이 분, 삼 분 만에 한
음.
음.
점을 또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진짜 그건 궁금하다. 선두타자 홈런 맞는 게 더 데미지가 있어요? 선두타자 삼 루타를 연장 두 개 맞는 게 더 데미지가 있어요?
아, 두 개.
아, 아, 두 개면은 조금, 예, 삼 루타 쪽으로 좀 기울 것 같아요.
두 개는 <laughs> 네, 두 개를 맞는 건
그래요? 아니, 삼 루타면 일단은 실점 가능성이 높으니까. <laughs> 어?
네, 두 개를 맞는 건 좀 열받을 것
아,
예, 두 개를 맞는 거는,
같은데.
그러면 홈런 두 개, 삼 루타 두 개 어때요?
예. 아, 그러면 홈런 두 개가 좀
아, 홈런 두 개가?
<laughs>
타격이, 왜냐면 제 공을 그라운드 밖으로 두 타자 연속으로 넘긴다?
아,
아, 어, 그렇군요.
아, 그럼 자존심 상하죠. 예.
예. 그렇군요. 예. 삼 루타 두 개보다는 홈런이 더.
네.
그렇죠. 실점이니까. 예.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오늘 경기에서는 어, 삼성은 진짜 이 두 명의 선수들이 확실히 이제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으면 굉장히 팀의 큰 그 활력소가 될 것 같아요.
음, 위협이 되죠. 맞습니다.
음.
이 두 명이 좀 잘 해줘야 돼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구자욱 선수도 오늘 안타를 하나 쳤기 때문에 네, 저희 비덜에 또 성공을 했습니다.
아, 구자욱. 음. 비더레 네, 축하드립니다.
이 콤보라고 말씀드릴 수 네.
자그마치 이 콤보. 네, 자그마치.
아,
이제 숫자 이가 됐기 때문에 콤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숫자입니다.
네. 네, 일 콤보 아닌 이 콤보 축하드리고요. 네. 아, 남들은 지금 사십 콤보를 향해 가고 있는데 <laughs> 언제 십 콤보를 갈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오늘 일단은 뭐 삼성은 전체적으로 어, 점수를 넉 점을 냈는데, 그러고도 사실은 이제 엔씨가 워낙 그 공격력이 최근에 막 만만치 않기 때문에 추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과연 그 점수차를 어떻게 버텨가느냐, 막아가느냐가 굉장히 경기 끝까지 관건이었어요.
음.
그죠?
맞습니다. 뭐 그래도 이제 원태인 선수가 앞전 앞 제일 처음 나와서 선발 투수 나와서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줬고, 뭐 이승현 선수까지도 무실점으로
음. 음.
괜찮았죠.
잘 막았어요.
음.
그렇지만 배창선 선수가 이제 홈런을 허용해요. 홈, 네.
김주원에게.
김주원.
근데 홈런을 허용하고 이제 교체가 돼서 이제 더그아웃에 왔을 때 저는 그 장면이 좀 눈에 띄었거든요.
음. 음.
후라도 선수가 통역과 같이
아.
어.
와서 이제 배창선 선수에게 조언도 해주고 뭐 위로도 해주고 그런 어떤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저는 좀 정말 보기 좋았고,
음. 음. 음.
음.
배창선 선수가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데는 어 정말 충분한 좀 조력자가 있다.
음. 음.
예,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음. 음, 후라도 선수가 파면 팔수록 미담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맞습니다.
네, 정말 좋은 외국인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예.
음. 어제 중계방송 때도 그 얘기를 했는데 어제 후라도 경기였잖아요.
네.
어.
어, 이십삼 년에 한국에 왔거든요. 이십삼 년 이후에 이 점대 방어율 오백 이닝 넘게 던지면서 큐에스를 오십 번, 큐에스 플러스 삼십 번 이상한 투수가 딱 한 명 있대요. 그게 후라도예요.
오.
와, 정말 <coughs> 어떻게 보면은 후라도 선수가 정말 좋은 피칭을 어제도 또
음.
음.
보여줬고 또 오늘은 또 경기에서 항상 집중을 하면서 투수에게도 어린 친구잖아요.
음.
그,
그리고 신인 선수고 원래 정말 저는 신인 선수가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좋은 조력자도 생기고
음. 음.
음.
좋은 어떤 선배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실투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분명히 좀 볼넷이 아, 안타까울 때 나올 상황도 있는데 뭐 주위에서 정말 사랑을 많이 주기 때문에 빠르게 또 회복하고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지수피디 타이밍 좋았다. 그래서 딱 이 점대 오백 이닝 큐에스.
음.
야,
큐에스 육십이 개.
음, 좋아. 음. 에, 그리고 오늘 저기 어쨌든 마지막까지 김재윤 선수 오늘도 포아웃 세이브 했죠.
음. 네, 제가 또 싫어하는 포아웃 세이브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제 김재윤 선수가 근래 들어서 이 뒷문을 좀 이제 자리 잡고 있다는 거.
음. 음, 포아웃 세이브. 음.
맞아요. 오늘 경기까지 일곱 경기 연속 무실점이거든요.
네, 요거는 네. 네, 지금 계속 잘해, 잘해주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이건 좀 좋은 음, 소식인 것 같아요.
음.
네, 삼성 입장에서는.
음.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저 뭐 이호성 선수와 이게 그 누가 마무리냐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그래도 확실히 이제 구위를 좀 되찾은 듯한 느낌이
네.
음. 아, 맞아요.
들어서 조금 이제 믿음이 가더라고요.
뭐 포심이 일단 좀 살아난 그런 느낌을 좀 보여줬어요.
음.
뭐 백사십 후반에 포심을 좀 던져주는데 안 좋을 때 보면은 정말 세게 던지는 것 같은데 포심이 백사십 초반에 머물다거나 정말 잘 나와도 뭐 백사십사, 백사십오 여기에 머물기 때문에 뭐 타자들이 조금 느끼기에는 그렇게 뭐 위압감이 느껴지지 않, 않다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래에는 던질 때 백사십칠, 백사십팔의 구속이 물론 뭐 삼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할 수도 있지만 타자가 느낄 때 그 볼 끝에 그 미세한 차이는 인플레이 타고 나오냐 파울이 타 되느냐 헛스윙이 되느냐의 차이로 여-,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김재현 선수가 구속을 회복했다라는 점이 어, 그래서 삼성 뒷문이 그래도 점점, 예, 좀 단단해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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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어, 오늘 저 오프너 때 이야기했던 그 타자 디아즈, 디아즈는 오늘 희생플라이로 결승 타점을 기록했는데, 에, 확실히 저 창원에서 만났을 때 보니까 약간 좀 이 의기소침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예, 그 가족 협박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네. 다시 한번 저희가 앞에도 얘기했지만 음, 그런 얘기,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잡아가야 됩니다.
음, 네. 음, 네.
네, 뭐 아니면 뭐 저희가 출동하는 걸로도 뭐 아니, 아니 혹시나 저희가 이제
네, 잡아가야 됩니다. <laughs> 아무 얘기나 막 하는 거 우리가 왜 출동해? <laughs>
우리가 아니 두 사람은 출동해도 돼. 백구십이 넘으니까 두 사람은 출동해도 되지만 나는 뭐 가봐야 별 도움이 안 될
예,
네.
걸.
예, 아, 전 근데 정말 예,
이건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네.
그럼요. 저는 특히 뭐 저는 애견인은 아닙니다만 뭐 가족 이건 뭐 그동안 여러 번, 어, 저도 들어봤는데 그것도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만 어찌됐건 그 반려견을 독살하겠다는 이런
음. 네.
아,
끔찍한 그 아이디어는 이건 아니에요.
네, 아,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수사해서
예, 잡아내야
음.
인, 네, 잡아내야 됩니다.
돼요. 예.
인생은 실전이야, 이 꼬맹아라고 해줘야 됩니다.
음. 맞아요.
네.
어, 무서워요.
음.
무서웠어 방금.
<laughs>
<laughs> 그래요. 음, 그렇게 삼성 이야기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줘도 될까요?
음.
뭐 삼성 얘기 더 할 얘기 있어요?
네.
어,
어, 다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삼성이 이제 육 회 역전하는 그런 장면은 엔씨가 어제도 또 실점으로, 아, 실책으로 이제 실점으로 이어졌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오늘도 이 육 회에서 무사 일, 이 루 상황에서 손주환 선수가 올라오는데 일 루 백도어 견제가 폭투가 됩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저 이 부분은 너무
음.
음, 그렇죠.
좀 무리수가 아닌가.
이루를 한번 잡아냈, 잡았으면 좀 약간, 네.
이 루 잡았으면 거기서 딱 만족을 했어야
예.
네.
되는데.
근데 다시 이제 그 사인이 나고 이제 김양준 선수가 이제 글러브를 내리는 타이밍에 손주환 선수가 일 루로 돌아서 견제를 하는데 이게 정말 성공하면 어, 정말 나이스인데 그리고 일 대 일 동점 상황이었고 그리고 엔씨는 어제 또 실책으로
예. 음. 음. 아하. 음. 음. 그렇죠.
음.
음.
경기를 내준 상황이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 이, 이 부분이 견제는 아주 견제로 끝내야 된다 이런
음. 음.
음.
얘기들이 정말 많이 하는데
그렇죠.
아, 그 얘기 많이 하죠.
아.
네.
예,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우리 댓글창에도 지금 엔씨가 자멸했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해주시는데, 아니, 그럼 그 얘기도 해주세요.
음.
투수가 보통 이제 보는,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포수를 바라보면서 딱 사인이나 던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어, 포수가 사인 줄 때 있죠.
어떤 때 사인이 나, 그러니까 어떤 사인이 나고 어떻게 준비를 하나요?
아, 견제 사인을 낼 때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무사 일, 이 루 상황에서 일 루수가 이제 뒤에 나와 있잖아요.
음, 견제할 때. 예. 음. 음, 음, 그렇죠.
주자 뒤에 나와 있다가 몰래
보통.
음.
뛰어들어가는 타이밍을 포수가 봐줍니다.
음. 아, 포수가.
포수가
아, 포수는
예.
한두 발, 예, 일 루수가
보이니까.
음.
한두 발 스타트를 끊는 지점에 이제 투수가 돌아서 견제하는 그 송구 시간까지 계산을 해서 글러브를 내리는데
음. 아, 내려.
네.
어.
그 타이밍에 내리는데 그게 악송구가 되면 이건
아하.
글쎄요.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거든요.
그렇죠.
안 하는 이만 못한 게 되는 거니까.
안 하면 못한.
예, 이게 물론 캠프 때도
네.
음.
하고 어, 캠프 갔다 와서 뭐 시범 경기 때나 기회가 되면 하긴 해요.
예.
근데 사실 정말 볼 수 없는 드문 견제 중에 하나입니다.
음, 나중에 많이 맞춰보는 거죠. 음. 음. 죄송합니다 님께서 포수가 미트를 내렸는데 너무 <laughs> 타이밍이 빨랐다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예, 그럴 수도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있어요. 예.
어, 뭐 나 이거 호흡의 문제, 문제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자주 연습을 하진 않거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어려운 견제이기도 해요.
음.
맞아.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오늘은 엔씨 입장에서는 조금 큰 실책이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사실 그 이 루에서 견제하고 잡았을 때까지 딱 좋았는데, 그죠?
네.
음.
하여튼 그런 부분이 좀 엔씨 입장에서는 조금은 좀 아쉬웠던 대목이고, 또 한 점 차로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조금 더 아쉬움이 컸던 것 같고, 오늘 저 엔씨의 목지훈 선수 선발 등판 오 이닝 일 실점인데 어떻게들 보셨어요?
어, 근래 들어서 저는 엔씨의 이 선발진들이 그 시즌 중반에는 좀 제 역할을 잘해줬었는데 조금 근래 들어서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서- 목지훈 선수가 저는 또 좀 일찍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 회까지 던져주는 거 보고 아, 이렇게 던져주면
음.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음.
네.
엔씨도 아직 어, 남아있다.
네.
희망이 꺼지지 않아 있다. 뭐 이때
사실 두 명의 외국인 투수에 비해서 어, 누굽니까? 이제 목지훈, 김노건, 어,
신민혁, 네.
신민혁.
신민혁 선수가 되게 불안한 모습을 앞선 시리즈 때 보여줘가지고 굉장히 걱정도 많고 또 이 팀이 선발승이 제일 적은 팀이에요.
아,
그리고 국내 선발승은 더 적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국내 선발 세 명이 나란히 나올 땐 불펜 활용도가 너무 높아요.
음.
아, 맞습니다.
그런 약점들이 있었는데 최근 경기 보면 신민혁 선수도 본인 역할 해주고 있고 김노건, 목지훈 선수도 어쨌든 오 이닝을 버텨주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오 이닝을 버텨준 뭐 투구 내용이 더 중요한 거는 직전 경기에서는 사실 선발로 와서 영 점 이 이닝 투구하고 강판이
음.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맞아요.
그러고 나면 다음 등판할 때 생각도 많아지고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그 부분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저도 이제 어, 아웃카운트 세 개를 못 잡고 강판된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음. 아하.
음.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내가 지금 이 기회를 다시 받아도 되나?
음. 음.
왜냐면 너무 선발 투수로서 영 점 이 이닝 강판은 준비를 그만큼 했는데 거의 뭐
그렇죠.
어.
경기 시작하자마자 다시 교체가 되는 그런
음.
어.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는 멘탈적으로는 굉장히 좀 준비를 잘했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저도 가끔 이제 아니 뭐 오 일에 한 번씩 준비하는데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선발 투수들은 그렇다며요. 못 던지고 나면 준비하는 사 일, 오 일 동안이 굉장히 힘들다고.
아,
괴롭다고.
예.
어.
너무 힘들어요.
어, 괴롭다고.
예.
아, 너무 힘들고 어, 나름대로 루틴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지만
어.
음.
그 루틴이 어, 뭔가 잘못됐나?
음.
아, 이 루틴을 좀 바꿔줘야 되나?
음.
근데 그 바꿀까 말까 할 때도 정말 생각을 많이 해요.
아하.
왜냐면 또 이걸 바꿨는데 또 다시 안 되면 어, 또
아, 맞네, 맞네.
그렇죠.
뭘 바꿔야 되나? 이렇게
음.
음.
되면 또 생각이 생각이 꼬리를 물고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으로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저는 그 부분은 어, 정말 멘탈적으로 잘 정리를 하고 나왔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경기는 졌지만 목지훈 선수는 오늘 또 긴 이닝을 소화를 해줬고요.
음.
엔씨 아쉽게 한 점 차로 경기를 내주고 말았는데 에, 어제는 데이비슨 선수가 엔트리, 그, 저, 저 라인업에 못 들었었는데 오늘 들어왔는데 오늘은 이제 볼넷과 못 맞는 공이 나오면서 예, 어떤 기대했던 그런 숫자를 보여주지는 못했다.
아, 오늘. 네.
예.
네.
김주원의 홈런 하나, 예.
네.
엔씨 이야기 이렇게 해봤습니다.